넌 햄스터가 있어서 좋겠다, 두비야.
그럼 같이 놀면 얼마나 재밌다고.
호야는 신이 났어요. 두비가 없는 일주일 동안 두비의 햄스터를 돌봐주기로 했거든요.
저건 먹이랑 물이야. 매일매일 갈아줘야 돼. 안녕, 보송아.
하지만 조금 걱정이 됐어요. 햄스터에 익숙하지 않은 데다가 이건 큰 책임이 따르는 일이었으니까요.
봤지? 이렇게 잡으면 돼.
물지 않아?
그럼 그래도 아주 살살 다뤄야 돼. 얜 제주도 부린다? 볼래?
내가 해봐도 돼?
그래. 움직이지 마.
아이고, 간지러워라. 와, 당근을 전부 다 먹었네?
아니야, 그냥 양 볼에 숨겨놓은 거야. 음. <laughs> 배를 쓰다듬어줘도 돼. 이렇게. 보송아, 놀고 싶니?
얘들아 뭐하니? 이제 햄스터 갖고 가야지, 호야? 두비야, 햄스터한테 그럼 못 써요. 걘 애완동물이지 장난감이 아니잖니.
알았어요.
호야는 햄스터를 데려가서 돌볼 생각에 잔뜩 부풀었어요.
여기 필요한 걸 적어놨거든?
여기 있다. 양이는 햄스터 근처엔 절대 못 오게 해야 된다. 알았지? 그래야 안전하니까. 어디 뭐라고 적혀 있는지 볼까?
두비가 먹이랑 물을 매일 갈아줘야 된댔어요.
아직은 넉넉해 보이는걸.
이제 같이 놀아도 돼요?
지금은 잠들었잖니, 호야. 좀 쉬게 내버려두자. 금방 깨어날 텐데 뭐. 알았지?
알았어요.
호야는 햄스터를 뚫어져라 쳐다봤어요. 빨리 깨어나서 같이 놀았음 했거든요.
보송아, 아직도 자는 거야? 어, 어. 이제 일어났니, 보송아?
이 정도면 많이 잔 것 같은데 호야는 정말 보송이랑 놀고 싶었어요.
이리 와, 보송아. 너 놀고 싶지 않니?
아, 그런데 보송이가 호야 몸 위를 여기저기 기어다니는 게 아니겠어요? 호야는 겁이 났어요.
보송아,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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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빠! 아빠! 아빠, 보송이가 숨었는데 꺼낼 수가 없어요.
네가 통에서 꺼낸 거니?
아, 네. 어?
양이가 찾기 전에 얼른 찾아야겠다. 가자.
저 뒤로 달아났다고요. 어, 근데 이젠 안 보이는데요.
보송이를 찾을 때까진 양이를 가둬놔야겠다. 네가 좀 찾고 있을래? 금방 돌아올게.
호야는 구석구석을 다 찾아봤어요. 하지만 보송이는 아무데도 없었어요.
찾았니, 호야?
암만 찾아도 안 보여요.
음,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어, 여기에도 없잖아. 걱정 마라, 호야. 근처에 있을 거야. 곧 찾겠지.
호야, 부엌에 있는 이 조그맣고 털난 동물이 뭐니?
어, 보송이다.
보송이다! 엄마, 왜 의자 위에 올라서 계시는 거예요?
나? 아, <laughs> 아니 그냥 난
어, 어디 숨었는데?
냉장고 밑이에요.
이리 와, 보송아. 나오라니까.
잘 보고 있어라, 호야. 가서 통 가져올게.
보송아, 이리 와.
호야는 보송이가 나왔음 했어요. 하지만 어떻게 하면 나오게 할 수 있을지 알 수가 없었죠.
혹시라도 당근을 주면 나오지 않을까요?
그거 좋은 생각이구나, 호야.
당근을 좋아하거든요. 잘 보세요, 엄마. 여기야, 보송아. 이리 와서 맛있는 당근 먹지 않을래?
잘 돼가니, 호야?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우와, 나왔다.
됐다. 어서 통 안에 집어넣자.
아, 제가 나올래요. 아,
아주 잘했다, 호야. 음, 근데 어떻게 튀어나온 거니?
난 그냥 같이 놀고 싶어서 꺼낸 건데.
노는 건 좋아요. 하지만 다음번엔 놀고 나면 다시 통 안에 넣어주기다. 알았지?
그래, 호야. 이제 알았지? 보송이를 맡은 건 너니까 네가 잘 지켜줘야겠지?
호야, 우리 이번엔 보송이를 정말 쉬게 해주면 어떻겠니?
좋아요, 아빠.
됐어, 양이야. 이제 나와도 돼. 그 대신 조용히 하기다. 지금 보송이가 쉬고 있거든.
오셨어요. 들어오세요.
호야 안녕? 양이도 안녕?
안녕, 두비야. 내가 냉장고 밑에 들어간 보송이를 구해줬다.
어떻게 꺼냈어?
네가 했던 것처럼 당근을 줬거든.
우리는 친구.
호야, 어서 가야지. 너 어디니?
우르릉, 우르릉. 난 공룡놀이 하는데, 엄마.
오늘 하루 종일 집에만 있었잖니? 어서 바람 쐬러 나가자, 응?
공룡이도 데려가면 안 돼요?
양동이하고 삽을 들고 나가면 어떨까? 모래장난하게 말이야.
좋아요.
공원에 간 호야는 두비랑 클레멘타인을 보자 반가웠어요.
안녕. 내가 모래성 만드는 걸 도와줄까?
조심해, 호야. 너 때문에 망가졌잖아.
아,
어, 내 양동이 깨졌어. 우리 너랑 놀기 싫어. 넌 망가뜨리기만 하잖아.
하지만 일부러 망가뜨린 게 아니었거든요. 호야는 무척 기분이 상했어요.
엄마.
엄마. 엄마, 호야, 무슨 일이야?
두비랑 클레멘타인이 나하고 같이 놀기 싫대잖아요.
같이 놀고 싶다고 말해봤니?
엄마는 호야가 친구의 양동이를 깨뜨린 걸 모르고 계셨어요. 호야는 그저 슬프고 화가 날 뿐이었죠.
나도 이젠 두비랑 클레멘타인하고 같이 놀기 싫어. 나도 싫단 말이야. 나 집에 갈래.
하지만 여기 방금 왔잖니, 호야. 애나 깼나 보다. 여기서 조금만 더 놀다 가자, 알았지?
두비야, 클레멘타인, 나랑 같이 미끄럼 타지 않을래?
하지만 두비랑 클레멘타인은 노느라 바빠서 호야가 있는 줄도 몰랐어요. 미끄럼도 혼자 타니까 별로 재미가 없었죠. 호야는 친구들이랑 놀고 싶었습니다.
엄마, 나도 그네 좀 밀어주시면 안 돼요?
이 그네는 호야가 타기엔 좀 작은 것 같은데?
그럼 저 커다란 그네 밀어주시면 안 돼요?
호야, 지금은 엄마가 밀어줄 수가 없어요. 애나가 있잖니?
에이, 자, 아.
하지만 아무리 애를 써도 소용없었어요. 그네가 움직이려면은 누구든 한 사람은 밀어줘야 하거든요. 하지만 딱 한 가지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있었어요. 바로 구름다리를 타는 거였지요.
엄마!
가서 두비하고 클레멘타인이랑 같이 놀면 어떠니?
그치만 나랑 놀기 싫어한단 말이에요. 제가 클레멘타인의 양동이를 깨뜨렸거든요.
저런, 그럼 네 걸 빌려주면 어떨까?
여기 있어, 클레멘타인. 내 양동이 써도 돼.
고마워. 멋진 양동이다. 내 거보다 훨씬 크네.
나도 같이 놀면 안 돼?
안 되긴 여기 앉아. 나 도와줄래?
호야는 두비랑 클레멘타인이 세상에서 둘도 없는 좋은 친구란 걸 그제야 다시 한번 알게 됐어요. 두비가 다쳤어요. 호야가 가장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두비랑 우주인 놀이를 하는 거였어요.
거기 서라, 우진! 어? 어, 난 몰라.
그래서 호야는 우주인을 찾는데 양이의 도움을 받기로 했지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자 두비는 슬며시 주위를 살펴봤지요.
놀랐지?
나 잡아봐라. 비리비 비리비리. 어, 엄마야.
만세! 내가 이겼다!
아프 아프.
호야는 이겨서 기쁜 나머지 글쎄 두비가 다친 것도 몰랐지 뭐예요.
나 엄마한테 갈 거야.
왜 그래, 두비야? 어디 아파?
발 다쳤단 말이야.
아유, 이걸 어쩌면 좋지요? 호야는 겁이 났어요.
엄마! 아빠 도와주세요! 두비가 다쳤다고요!
어딜 다쳤니?
제 발이요. 아유,
두비는 발이 어찌나 아프든지 아 글쎄 일어설 수조차도 없는 거예요.
집에 데려다 줘야겠어요. 병원에 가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그래야겠지?
병원에 간다고요?
호야는 친구가 병원에 가야 된다는 말에 걱정이 됐어요.
걱정 마라, 두비야. 별 이상 없을 거야.
나 엄마한테 갈 거야.
두비는 괜찮을까요, 엄마?
곧 알게 될 거야, 호야. 먼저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봐야 되거든.
한 번도 병원에 가본 적이 없는 호야는 거기선 어떤 일이 생기는지 궁금했어요.
병원에선 어떤 일을 하는데요, 엄마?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 두비의 발에 이상이 있는지 알아내실 거야. 어쩌면 엑스레이란 사진을 찍을지도 모르고 말이야. 엄만 전화를 해봐야겠다. 애나 좀 잠깐 봐줄래?
좋아요. 엄마?
왜 그러니, 호야?
두빈 괜찮겠죠?
그래, 곧 다 나을 거야. 한동안은 잘 뛰지 못하겠지만 말이야.
호야는 두비가 빨리 나아서 다시 우주인 놀이를 같이 했으면 하는 바람뿐이었어요.
아휴, 두비 때문에 아빠가 전화하셨나 보다.
여보세요? 어허. 네, 그래요. 이따 봐요. 끊어요.
아빠 전화예요?
그래, 호야. 두비는 병원에서 집으로 갔대요. 그런데 괜찮다는구나.
그럼 이제 두비가 다시 놀러 올까요, 엄마?
그건 힘들 것 같은데. 두비 발가락이 부러져서 한동안은 걸으면 안 된대.
그래요?
왜 그러니, 호야?
호야는 두비하고 같이 놀 수 없을 거란 말에 실망했어요.
난 두비가 왔으면 좋겠다고요. 병원 얘기도 듣고 우주인 놀이도 하고 싶단 말이에요.
물론 두비는 못 오지만 대신 네가 가면 어떠니?
정말이요?
그럼. 실은 말이야, 두비가 널 오게 해달라고 부탁했대요. 네가 가면 아주 좋아할 거야.
호야는 빨리 두비를 만나서 기운을 북돋아줄 생각에 신이 났어요.
나 두비한테 세상에서 제일로 멋진 그림 그려줘야지.
두비한테 그림을 그려주고 싶은데 뭘 그리면 좋으려나?
맞다, 우주인! 두비가 우주인을 아주 좋아하거든요. 다 됐다.
좀 봐도 될까? 정말 멋진 그림이구나, 호야. 엄마가 두비한테 줄 과자를 만드는데 그것도 좀 도와줄래?
좋아요. <laughs> 저건 두비 줄 거예요.
두비가 빨리 보고 싶다는구나.
자도요. 두비 줄 그림도 그렸어요. 지금 가도 돼요?
<laughs> 그럼 되고 말고.
두비야, 안녕.
호야!
호야는 두비가 괜찮은 걸 보고 기뻤어요.
우주인이잖아. 우와, 고마워.
이거 받아.
우와.
발이 많이 아프니?
처음엔 아팠어. 근데 이젠 걷지만 않으면 괜찮아. 신발끈 묶는 거 깜빡했거든. 그래서 걸려 넘어진 거야.
너 병원에 갔다 왔다면서?
응, 의사 선생님이 내 발가락 사진 찍었다.
<laughs>
<laughs>
나랑 우주인 놀이 하지 않을래?
어떻게?
여기는 호야. 지금 착륙하러 가겠다.
착륙하라 이상무. 부릉부릉부릉. 부릉.
그래서 호야와 두비는 가장 좋아하는 걸 할 수 있었어요. 둘이서 같이 노는 거 말이에요. 숨바꼭질해요. 호야는 이웃에 사는 데니와 도니를 불러서 핫도그를 먹었어요. 두 쌍둥이는 장난을 치느라 정신이 없었죠.
엄마!
무슨 일이니, 호야? 네가 쏟은 거니?
아, 제가 아니라...
하지만 호야는 그게 데니인지 아니면 도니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된 건진 데니가 알 거예요. 얼로 치우는 거 도와주기다. 알았지, 데니? 아, 그냥 둬. 시킨 내 잘못이지.
<laughs> 이 손전등 갖고 게임하면 안 돼요, 엄마?
숨바꼭질 할래?
그거 좋은 생각이구나. 뒷마당에 나가서 놀래? 곧 어두워질 테니까 조금만 놀아라.
야호!
술래는 바로 호야였지요. 호야가 손전등을 갖고 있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야는 새 친구들과 놀 생각에 들떴어요. 하지만 날이 저물고 마당에 점차 어둠이 드리우자 베란간 조금 겁이 났어요. 하지만 호야에겐 바로 손전등이 있잖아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너희들 이러면 안 돼. 여긴 호야가 찾으러 오는 데가 아니잖아.
데니 엄마가 밖에 나가서 정정당당하게 하라고 쌍둥이한테 말하는 동안 호야는 덤불 뒤에서 무슨 소리를 들었어요.
응?
호야는 이제 정말 겁이 나기 시작했어요. 다시 뒷마당을 쳐다봤지만은 글쎄 어찌나 깜깜한지 꼭 모르는 곳에 와 있는 기분이 들지 뭐예요.
어, 나 이제 숨바꼭질 하기 싫어. 아!
어머나, 미안하다, 호야. 많이 놀랐니?
엄마, 호야 정말 겁쟁이죠?
왜 겁쟁이야? 이런 데서 혼자 있었으니까 아주 용감한 거지.
어, 밖에 나오니까 진짜 무섭다.
하지만 엄마가 마당에 불을 밝히자 검은 그림자가 모두 사라졌어요. 그래서 조금 더 놀기로 했지요. 하지만 이번엔 호야 엄마가 술래였어요.
여기 있음 아무도 못 찾겠지? 어?
같이 숨어도 되지?
그, 그, 그래. 너 돈이 맞지?
아니, 내가 돈인데.
뭐해, 빨리 들어와.
<laughs>
쉬, 이러다 잡힌단 말이야.
나 무시무시한 괴물이다.
양이야, 쉬. 우리 숨은 거란 말이야.
벌써 잡히면 안 되잖아요. 아무튼 숨바꼭질 덕분에 호야랑 두 쌍둥이는 좋은 친구가 됐어요. 내 친구 양이.
안 돼, 양이야. 저리 가.
이거 봐, 애나야. 바로 너란다.
아가다.
어, 어머나, 여기 양이가 어렸을 때 모습도 있네. 호야, 이리 좀 와서 봐.
엄마랑 사진을 보는 건 언제나 즐거웠어요. 호야는 양이가 처음으로 이 집에 왔던 날이 생각났죠. 그땐 새끼 고양이였어요.
이게 뭐예요, 아빠?
어, 열어봐라. 어서. 깜짝 선물이야.
어, 새끼 고양이잖아? 아, 고양이다.
동물보호소에서 데려온 거란다. 이름이 양이라는구나. 정말 잘 어울리는 이름 아니니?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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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양이가 도망갔어요.
괜찮아, 호야. 그냥 좀 놀라서 그런 거야. 어려서 아직 모르는 게 많거든.
우리 점심 먹는 동안 돌아다니게 놔두자꾸나.
좋아요. 엄마, 양이가 날 무서워하는 거예요?
아, 그건 아닐 거야, 호야. 앞으로 서로 친해질 시간이 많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
이걸 침대로 쓰면 되겠지? 여기 부엌에서 재우자고.
왜요?
양이도 우리 가족이 될 텐데 자기 침대가 있어야지. 난 내려가서 담요 좀 가져올게.
오, 기저귀를 좀 갈아야겠는걸? 호야, 엄마 금방 갔다 올 테니까 마저 먹고 있을래?
알았어요.
양이야!
호야는 양이가 자기 때문에 놀라지 않게 천천히 다가갔어요. 그랬더니 양이가 달아나지 않는 거예요, 글쎄. 호야는 양이와 친구가 되고 싶은 마음에 양이를 안아주려고 했어요.
어, 어. 양이야, 돌아와! 너 배고프지 않니? 어, 어, 어. 양이야, 아, 너 때문에 엉망이 됐잖아. 아빠, 양이가 한 짓 좀 보세요.
양이를 식탁 위에 올리면 안 돼, 호야. 양이 밥은 그릇에 담아서 바닥에 놔둬야지.
둘 다 데려가서 좀 씻겨야겠는거려.
양이 목욕시켜도 돼요, 아빠?
보통 고양이는 목욕을 싫어하는데 말이야. 지금은 좀 씻겨야겠구나.
나도 돕고 싶은데.
일단 양이 목걸이부터 좀 빼놓자, 호야. 젖지 않게 말이야. 자, 아빠가 물 받을 동안 좀 안고 있을래?
호야는 다시 양이를 안자니 겁이 났어요. 양이가 팔 안에서 버둥거리는 게 싫었거든요.
자, 이 수건으로 감싸볼까? 그럼 안기가 더 쉽거든. 봤지? 아기 안는 거나 마찬가지라니까. 잘 안고 있어. 너무 꽉 안진 말고.
호야는 새로 생긴 고양이가 무척 좋았어요.
자, 이리 온 양이야. 어서 목욕하자꾸나.
어, 아빠! 양이가, 양이가 도망쳐버렸어요.
글쎄 양이가 또 달아났지 뭐예요. 호야는 양이가 왜 자꾸만 도망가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여긴 없는데요.
여기도 없는걸.
어, 저기 있어요, 아빠.
호야, 우리 아주 천천히 가는 게 어떠니? 양이 겁먹을라.
좋아요.
찾았니, 호야?
아니요. 음, 양이 침대에도 없는데요.
호야, 아빠한테 방법이 있어.
어, 어, 내 신발을 왜 벗기시는 거예요, 아빠?
그게 아니라 이 끈을 쓰려고. 자, 이걸 바닥에 대고 흔들어 볼래? 그럼 양이가 관심을 보일 거야.
호야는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근데 바로 그때.
<laughs>
고양이 치고 신발끈 안 좋아하는 녀석이 없거든.
이제 아주 깨끗해졌어요.
그렇지?
어? 이게 무슨 소리예요, 아빠?
고양이 소리지. 기분이 좋단 뜻이야.
양이가 좋아하자 호야도 기분이 좋아졌어요. 호야는 양이가 내는 소리가 좋았어요.
자, 이제 다시 목걸이를 한번 채워볼까?
아, 아, 아치!
음, 양이가 온 다음부터 자꾸 재채기를 하네. 혹시 알레르기면 어쩌지?
그게 뭔데요, 아빠?
음, 알레르기가 있으면 말이야. 그 동물 근처에만 가도 재채기가 나고 몸이 가렵고 그러거든.
그러자 호야는 걱정이 됐어요. 고양이 알레르기면 안 되는데 말이에요.
가자, 호야. 엄마한테 물어봐야 되겠다.
호야한테 고양이 알레르기가 있어 봐요. 그럼 양이를 다시 동물보호소로 돌려보낼 거 아니겠어요?
음, 두드러기도 없고 눈도 괜찮은데요. 혹시 간지럽니?
아니요.
자, 다시 좀 잠깐 안아볼래?
어, 어, 아치! 어, 그치만 난 양이 보내기 싫어요.
그럼 이렇게 해보자. 이 목걸이를 빼고 한번 안아볼래?
호야는 그저 재채기가 안 나왔으면 하는 바람뿐이었어요. 양이를 꼭 키우고 싶었거든요.
이번엔 괜찮은걸.
호야, 이번엔 양이는 엄마한테 맡기고 이것만 좀 들어볼래?
양아, 아, 아치!
바로 그거였구나.
호야가 재채기를 한 건 양이가 아니라 바로 양이 목걸이 때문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양이는 키워도 된단 말이죠.
양이가 그동안 정말 많이 자랐구나.
<laughs>
바로 그렇게 해서 양이도 호야네 식구가 됐답니다.